가지고 수금 타는 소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다윗의 생애를 따라가면서 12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다윗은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부르셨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사람의 보기에 다윗은 결코 볼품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늘 여러분과 다루게 될 주제이기도 한데요. 다윗이 그만한 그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다윗의 그 중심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셨던 지난 시간의 의미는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정말 왕 같은 그의 형제들을 바라보면서도 이 사람은 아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보기에는 정말 훌륭하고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그 이유를 찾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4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읽으면서 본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사울에게 있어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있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선한 마음으로 섬겼던 사울, 그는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승승장구해서 이 소를 갈고 농사하던 이에서 한 민족의 왕이 되어지고 전쟁도 잘하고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첫 번째 왕으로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떠나고 교만해지기 시작하니까 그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 마음을 잃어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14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 영이 사울을 먼저 떠난 것이 아니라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께서 떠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사울은 자기의 치세를 드러내기 위하여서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앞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악령이 그를 괴롭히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으로 세워졌을 때에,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에 공개적으로 행해졌습니까? 은밀하게 행해졌습니까? 질문이 어렵습니까? 다시 한번 접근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죠? 사울입니다. 우리가 지금 본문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가 완전히 타락한 인간처럼 보이지만 이 당시에는 아직까지 가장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는 왕이에요. 지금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는 왕이란 말이에요. 그에게는 훌륭한 아들도 있습니다. 요나단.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왕의 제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기름을 부어받았습니다. 왕으로 세워졌어요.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는 반역이라고 부르죠. 모반이라고 부릅니다. 왕이 있는데 새로운 왕이 세워졌어요. 이건 반드시 죽일 사람이에요. 죽을 사람. 지금 살아있는 왕권이 있는 그에게 또 다른 왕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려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사무엘이 은밀하게 그 가정에 가서 기름을 부었어요. 자, 그러면 다윗이 왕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자연스럽게 사울과 그 집안이 망해서 다윗이 세워지는 것이거나 아니면 다윗이 군사를 일으켜서 왕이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어졌지만 실제적으로 왕이 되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 말씀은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하면서 하나님 신이 그를 떠났고 악한 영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버리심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15절 보시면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사울의 신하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신하들이 봐도 이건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그에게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이 사울을 떠났다는 사실을 그 신하들도 깨닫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뭘 제안합니까? 당신 앞에서 수금 잘 타는 사람을 데려와서 그 부리시는 악령을 제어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의견을 냅니다. 그 결과가 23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벌써 이제 사울에게 역사하는 그런 악한 영과 그를 제어하는 다윗의 관계가 어떻게 형성되어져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엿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자연스럽게 왕궁에 들어갑니다. 왕궁에 출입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뭘 이야기합니까? 20절, 21절 말씀을 볼까요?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여기서 무기를 든다는 것은 당시에 왕 외에는 그 칼, 그러니까 쇠칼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런 칼이 없었습니다. 그 무기를 들고 다닌다는 것은 자기 생명을 맡긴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에게 무기 드는 사람을 삼았대요. 다윗을 인정해주고 높여준다라고 하는 의미이죠. 그만큼 정치적으로도 이제 위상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예요. 다윗은 자연스럽게 왕 앞에 섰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령으로 말미암은 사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잘못한 정치가 있습니까? 흔히 말해서 왕으로부터 버림받아야 돼, 왕자를 내놓아야 될 만한 그런 나쁜 일을, 그런 정치적 행위를 한 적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가 왜 왕권이 흔들리게 되는 이 악신이 들리게 되었냐? 단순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고. 반대로 말하면 지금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그 앞길이 높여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사람은 그의 능력을 보거나 그의 권세를, 그의 어떤 재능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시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를 보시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성령의 역사는 좀 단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때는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지만 하나님의 필요가 사라지면 그 성령께서 떠나오셔요. 그래서 사울처럼 버림받기도 하고 필요할 때만 쓰임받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 같은 존재. 필요할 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지만 평소에는 그렇지 못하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신약시대의 성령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가 알고 있는 주의 성령은 이렇게 역사하셔요. 요한복음 14장 16절로부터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의 성령이요 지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약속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구약시대처럼 주의 성령께서 떠나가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 대신 신약시대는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아파하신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하시냐고요? 내 안에서 계신 성령이 아파하시는 거예요. 슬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속히 그 어리석은 길에서부터 떠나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사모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주의 성령께서 내 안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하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크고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사울은 주님으로부터 버림받아서 결국에는 실패한 왕으로 우리에게 기억되어지고 있지만 지금 역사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아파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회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사울 앞에 섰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있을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며 왕이 나으리이다 하는지라. 이 이야기를 누가 하고 있습니까? 사울의 신하들이 하고 있어요. 사울의 신하도 알고 있는 이 악령에 대한 해결 방법을 사울은 알지 못해요. 왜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을 찾기보다 뭘 찾는 거죠? 세상적 방법을 찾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야, 해결 방안 내놔봐라. 결국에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왕궁에 불려갔고 다윗은 사울 앞에서 수금 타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23절 말씀에서 상쾌하여 나았다, 악령이 떠나갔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나누고자 하는 오늘 말씀의 주제가 있어요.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보시면 다윗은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의 성령의 역사가 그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처음부터 그러한 다윗으로의 본문에 나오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나요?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윗은요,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했어요. 사무엘이 그 집을 위하여 축복하여 예배할 때에 사무엘의 아버지는 다윗을 부르지도 않았어요. 있는 줄도 몰랐어요. 자기 7명의 아이들을 지나가면서 다윗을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고요. 그런 다윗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충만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다윗은 그 은혜와 능력 있는 삶을 통하여 영향력을 나타내기 시작해요. 어떤 영향력입니까? 사울을 치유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다라고도 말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산다라고도 이야기해요. 이것을 예수님은 빛과 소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정체성은 군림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다윗이 주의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역사받았을 때에 내가 왕이다, 내가 앞으로 왕 될 사람이다, 내 밑으로 모여 사람 모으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 않지만 17장으로 넘어가면 그는 다시 어디로 돌아가요? 양치는 자리로 돌아가요. 필요할 때만 왕 옆에서 음악을 연주하고 그 섬기는 일을 하지 평소에는 목동의 일을 하고 있어요. 겸손의 자리에 서 있다고요. 우리 주님께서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처럼 다윗은 평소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령 충만하고 주의 은혜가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 위에 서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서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교회가 가져야 될 공동체의 모습이고 본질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부를 축적, 모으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우리 딱 이렇게 갔다 왔는데 얼마 정도 썼나 이렇게 정확한 통계를 내지는 않았습니다마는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90만 원 좀 넘더라고요. 100만 원에서 조금 빠졌어요. 하루 움직이는데 한 20명 움직이니까 한 100만 원 정도가 쓰여지더라고요. 물론 회비를 2만 원씩 받았기 때문에 한 40만 원은 그 회비가로 충당이 되어졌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만한 큰 돈을 들이면서까지 아이들을 섬기는 이유가 뭡니까? 그냥 재미있으라고? 아니죠. 교회는 그들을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무엇이 드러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거예요. 교회는 너희를 섬기고 있고 하나님은 너희들을 사랑하고 계셔. 이거를 보여주기 위한 실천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섬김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다면 더 많은 것을 투자하고 더 많은 것을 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회가 가져야 될 본질이라는 것이죠. 뭐 많이 모아서 아름답게 치장하고 만들어가고 이게 목적이 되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한 영혼을 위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섬기고 나누고 세워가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다운 한 사람을 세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가 가져야 될 본질이고 교회가 가져야 될 방향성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새움교회는 다음 세대에 대한 목표의식을 분명히 하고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표현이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들 사역하는 것은 남는 장사가 결코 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왜 일을 해야 되느냐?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섬기도록 주셨던 주님의 사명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 일에 우리는 충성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그 베들레헴의 시골 마을에 있는 한 소년을 왕을 섬기고 있는 그러한 공무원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가 다윗을 안다라고 말해요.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다윗 집안에서도 다윗은 숨겨진 아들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그를 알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본문에서는 이렇게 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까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주의 몸된 교회가 이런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맡기실 것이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인기 있는 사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들은 결국 어떤 사람들인가? 창세기 39장 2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이. 여기서 요셉이 간수로부터 은혜를 받게 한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다니엘 1장 8절에서부터 9절 말씀 한번 볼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다윗이 인정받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냐 하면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지금 즉시 여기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이고 부르심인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빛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의 이름 안에서 섬김과 봉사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들어 인정하시도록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사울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앞장서서 무언가를 하기를 원하다 보면 실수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들어쓰시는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그 겸손의 자리에서 수금 타는 소년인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맡겨진 자리에서 봉사와 섬김의 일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